안녕하세요. 은진수학원의 전은진 원장입니다. 밤늦게 이제 퇴근하기 전에 오늘도 강의를 하나 할까 하는데요. 오늘은 지금 간단하게 통계학에 대한 전반적인 뼈대를 한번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통계학에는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나뉘게 됩니다. 통계학에서는 첫 번째 부분이 지금 기술 통계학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수리 통계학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술 통계학이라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평소에 알고 있는 뭐 평균을 좀 구하는 것들이 있죠. 이제 그런 것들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조사 집단에 대해서 어떤 조사 집단에 대한 어떤 성질을 갖다가 알고자 할 때입니다. 평균, 표준 편차, 분산 뭐 이런 것들을 구하는 것들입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죠. 사회 현상을 보는데, 두 번째로는 수리통계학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습니다. 그 수리통계학은 또다시 두 개로 또 나뉘는데요. 하나는 추측통계학이 있고 또 하나는 다변량 해석 파트가 있습니다. 추측통계학은 어떤 일부의 샘플을 가지고 전체를 한번 우리가 알아보는 거죠. 예측을 해본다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추측 통계학에서는 또 두 가지가 또 나뉘는데요. 그 빈도론이라고 하는 파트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Bayes theorem이라고 하는 파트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빈도론 파트는 또 나뉘는 부분은 추정하고 검정이라는 파트가 이렇게 좀 나뉘게 되고요. 그 베이스 여러분들이 그 확률 이 부분은 어떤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을 바탕으로 해서 B 사건이 어떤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느냐 라는 이러한 확률들을 말합니다. 그럼 주로 다양하게 좀 쓰이긴 하는데 그 날씨 같은 데서도 좀 많이 쓰이고 있죠. 그리고 다변량 해석 파트는 여러분들이 어떤 두 개의 항목 사이의 어떤 관계를 좀 알고자 할 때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오늘 다시 마무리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통계학은 크게 몇 가지로 나뉜다고 했습니까? 예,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나뉜다고 했죠? 예, 기술 통계학하고 또 하나는 뭐라고 했죠? 수리 통계학으로 나뉜다라고 했고요. 기술 통계학은 저 조사 집단에 대한 성질을 갖다가 알고 싶다라고 하는 거였고, 뭐 평균이라든지 분산이라든지 표준 편차라든지 이런 각종 뭐 중앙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고자 할 때 사용한다라고 하는 거였죠. 그리고 수리 통계학은 또 몇 가지 나뉜다 했죠. 수리통계학 분야에서는 두 가지가 나뉜다 라고 했죠. 추측 통계학, 또 하나는 뭐라고 했죠? 다변량 해석, 이렇게 좀 나뉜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추측 통계학은 또 뭐라고 했습니까? 예, 추측 통계학 일부를 가지고 전체를 좀 해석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추측 통계학은 또 두 가지로 또 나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 첫 번째가 저 뭐였죠? 예, 빈도론이었죠. 또 하나는 뭐였습니까? 예, 베이즈 확률이라고 했죠. 그 빈도론은 또다시 뭐로 나뉘죠? 추정하고 검정 이렇게 나뉘고, 베이즈 확률은 뭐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그 사건 A를 바탕으로 B라는 사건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뭐 이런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변량 해석이라고 하는 부분은 두 사건 사이에 어떤 상관관계를 보는 거죠. 예, 상관관계를 보고 거기에 따른 어떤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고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통계학은 다양하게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는 많이 사용되고는 있는데요. 학생들 여러분들은 아마도 그 중고등학생들은 주로 통계학이라기보다는 수학적 확률을 좀 많이 배우죠. 그 바탕으로 해서 고등학교 가면 통계학을 일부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그 대부분의 이제 일반인 분들께서는 통계학을 상당히 좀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근데 통계학 사용하는 부분에서도 사회과학에서의 바라보는 통계학이 있고, 이제 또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이공계 쪽에서 바라보는 또 통계학 파트가 또 있죠. 이제 그런 부분은 약간의 차이점들은 있게 되죠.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